호돌이 썰툰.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문을 두드리는 난폭한 소리가 호동이를 놀라게 했다. 시간은 심야 세 시. 당연하게도 손님일 리는 없다. 자다가 깬 생후 이 개월의 아기를 조용하게 하고 겨우 한숨 돌렸다고 생각하자마자 일어난 일이다. 약간의 짜증과 불안을 안고 현관까지 나가 현관문의 렌즈로 밖을 살핀다. 그랬더니 문 저편에는 본 적도 없는 중년 사내가 있었다. 사내는 아무래도 술에 취한 모양이다. 호동이는 잠시 고민했다. 공영단지의 집 앞에서 이렇게 시끄럽게 하면 이웃들이 깨버린다. 그렇다고 문을 열고 주정뱅이를 상대하는 것도 망설여진다. 어쩔까 하고 생각하고 있자니 남자는 궁시렁대면서 계단 쪽으로 걸어갔다. 아무래도 집을 잘못 찾았다고 착각한 모양이다. 호동이는 가슴을 쓸어내렸다. 그리고 집에서 바로 나와 주정뱅이가 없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는 문을 잠그지 않은 채 집을 나섰다. 내 소중한 아들이 납치당했다. 범인은
경찰에 알리면 아들을 죽이겠어.
라는 말과 함께 거액의 돈을 요구했다. 가난한 나로선 도저히 그만한 액수의 돈은 구할 수 없었다. 나는 전화로 간청했다. 제발 적어도 반으로만이라도. 그러자 범인은
음, 그건 좀 힘들겠지만 그래 주지.
범인은 마음이 약해진 탓인지 나의 절망적인 마음을 이해한 것인지 나의 간청을 받아들여 주었다. 그 후 아들과 만나게 된 나는 정신을 잃었다. 첫 번째 이야기. 마지막에 보면 호동이는 문을 잠그지 않은 채 집을 나섰다고 한다. 그것도 주정뱅이가 다른 곳에 가자마자. 호동이가 이 집에 몰래 들어온 침입자이다. 두 번째 이야기. 범인은 반으로 해달라는 나의 간청을 응해줬다. 그러자 돈도 반이 됐지만 아들도 반이 된 채로 나에게 왔다.